자, 어깨 아래 팔꿈치를 일직선 상태로 만드셔서 손바닥을 지그시 소파를 밀어보도록 합니다. 귀와 어깨 공간 사이를 멀리 떨어뜨리실 거고요. 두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을 향해 한번 끌어당겨 보세요. 그리고 허벅지 사이는 조금 더 조여보세요. 힙과 골반을 조금 더 앞쪽을 향해 밀어내시면서 골반의 정렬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마시는 호흡에 오른다리를 들어 올리셨다가 내쉬며 down. 다시 한번 up, down, 다시 up, down. 이제 들어 올린 상태에서 유지하고 계실 거예요. 자, 횟수는 10개 정도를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때 머문 상태에서는 자신의 발부를 최대한 뻗어서 다리의 힘을 조금 더 느껴보세요. 뻗는 다리의 힘을 통해 코어의 힘도 조금 더 느껴보실 거예요. 그리고 지지하고 있는 팔 더 지면을 강하게 밀어서 어깨는 기대지 않아요. 내쉬며 풀어주고 이제 반대쪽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다시 한번 어깨와 팔꿈치의 위치는 일직선 상태를 유지해 주세요. 그리고 두 다리는 쭉 뻗어서 힙은 뒤로 빠지지 않게 앞쪽을 향해 살짝 밀어주세요. 발끝은 몸쪽을 향해 다시 한번 끌어당기고 복부의 힘을 써서 상체 조금 더 일으켜 보실 거예요. 그리고 왼다리를 들어 올리셨다가 내쉬며 down, 다시 한번 up, down, 다시 한번 up, down, 다시 up, 다시 머문 상태에서 다리를 길게 뻗어서 힙과 다리 근육을 조금 더 느껴보세요. 마찬가지로 횟수는 10개 정도 또는 횟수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머문 상태에서도 호흡 계속 편안하게 유지해 주세요. 셋, 둘, 하나, 내쉬며 풀어주고 잠시 자세를 풀어주셨다가 자, 이제 두 번째 동작으로 들어가 보실 거예요. 다시 한번 팔꿈치와 어깨 위치를 일직선 상태로 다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다시 손으로 기반 지그시 소파를 밀어서 어깨 매달려 있지 않아요. 첫 번째 동작처럼 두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골반의 정렬을 다시 맞춰주실 거고 여기서 오른 다리를 서서히 들어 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서서히 배꼽 쪽을 향해 끌어오는 느낌이에요. 다시 돌아오고 다시 한번 이때 다리 더 앞쪽을 향해 더 강하게 뻗어보세요. 어깨 매달려 있지 않아요. 다시 한번 다리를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앞쪽으로 배꼽 쪽으로 더 끌어당기는 느낌. 여기서 발볼을 밀어서 자신의 다리 더 강하게 더 뻗어보세요. 지금 골반 쪽에서도 조금 더 깊은 자극이 오실 거예요. 머문 상태에서 유지. 셋, 둘, 하나. 천천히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자세를 풀어줍니다. 자, 이제 다시 반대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시 팔의 위치, 어깨 아래 팔꿈치, 손바닥으로 소파를 다시 한번 밀어보세요. 그리고 반대쪽 손은 소파를 안정감 있게 지지한 상태예요. 골반의 정렬 다시 한번 찾아보실 거예요. 발끝 몸쪽으로 끌어당겨주고 여기에서 이제 왼다리를 서서히 들어 올리셨다가 앞쪽으로 뻗어줍니다. 이때 다리 더 앞쪽을 향해 더 강하게 한번 뻗어보세요. 다시 돌아오고 다시 한번 배꼽 쪽을 향해 발끝 더 끌어당기는 느낌이에요. 복부 쪽에 힘 더 느껴보시고 다시 돌아오고 다시 다리를 끌어오셨다가 여기서 다리를 강하게 한번 더 뻗어보세요. 그리고 코어의 힘 조금 더 느끼실 거예요. 골반 안쪽에서부터 다리를 더 강하게 더 뻗어줘요. 셋, 둘, 하나. 마시며 돌아오고 다리를 풀어서 모아줍니다. 잠시 호흡을 정리하고 휴식. 이때 뒤꿈치 살짝 열어서 바깥을 향해 열어주실 거고 엄지와 엄지는 서로 마주해 주세요. 골반 쪽에도 잠시 휴식을 취해 주실 거예요. 이마는 손등에 가볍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어깨도 힘을 풀어주시고 잠시 편안한 호흡으로 자세를 정리해 주세요. 자, 이제 세 번째 동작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두 손등을 교차시킨 상태에서 이마는 가볍게 내려놓으실 거고 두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이제 오른 무릎을 접어보세요. 그리고 서서히 허벅지를 들어 올려 주실 거예요. 고관절 사이 공간을 조금 더 열어주세요. 내쉬며 천천히 다리를 풀어주고 다시 up. 힙의 근육을 조금 더 강하게 느껴보세요. 다운. 다시 up. 이때 아래쪽 허리까지도 자극이 강하게 오실 거예요.
Down. 다시 한번 up. 자, 여기서 잠시 머물러 보실 거예요. 셋, 둘, 하나, 내쉬며 풀어주고. 자, 다리를 편안하게 풀어주실 거고 이제 반대쪽 다리를 접어주세요. 자, 이때 어깨 힘이 들어가지 않게 어깨는 힘을 풀어서 이마는 더 가볍게 손등에 내려놓으세요. 다시 한번 허벅지를 서서히 들어 올려줍니다. 위로 up. 이때 고관절 사이 공간을 더 열어준다고 생각해요. Down. 다시 up. 힙이 조금 더 단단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Down. 다시 up. 소파에서 허벅지를 조금 더 떼어보세요. Down. 마지막 하나, 머문 상태에서 유지해 주실 거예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다리를 풀어서 내려놓으시고 다시 한번 뒤꿈치를 편하게 열어서 긴장 풀고 이마 가볍게 내려놓으시고 호흡을 정리해 줍니다.